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오늘도 이상적인 하루가 시작되었다. 오늘도 힘찬 하루가 시작되었다. 나는 평화하다. 나는 고요하다. 나는 가난한 뇌에서 벗어나라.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사일 주일 아침 긍정학원을 힘차게 외쳐보기 전에 먼저 하루 십 분 빌립의 손글씨 수업 기본에 충실하여 기본기가 탄탄한 내가 되자. 기존의 틀을 완전히 벗겨버리고 고정관념 편견 없이 매일매일 앞으로 나아가자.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자. 실제로 간절히 원하는 상상, 간절히 원하는 것을 목표로 무언가 달려가 보자. 청춘의 독서, 내내 심장, 무엇이 그렇게 열망하고 열심히 달려가게 하는가? 배장님아, 여러분의 그 속과 나의 속은 편안하십니까? 위장의 좀 튼튼하여 정말 마음껏 먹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적절한 것을 잘 골고루 섭취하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칭찬합시다. 이렇게 저에게 응원해주시고 모든 것을 바라주신 구독자님 또한 우주님 감사합니다. 분명히 보답하여 세상에 알리겠습니다. 생각의 연금술, 마음의 열망, 소망을 글로 적어 하나하나 실제로 이루어진 것을 본다. 고정이 답답다. 마땅히 가져야 할 부에 대해서 나의 마땅한 할 부를 무엇으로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를 노트에다가 실제로 한번 연습해 보자. 개그맨 겸 작가 겸 그런 것처럼 여러 가지 분야를 섭렵해보자. 우리 편하게 말해요. 귀로 듣는 그런 간절한 경청이 그로 말미암아 말을 편하게 하고 말을 정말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스킬을 연마해보자. 뭐래도 잘 되는 사람들의 마인드 특별한 스킬 장착하여 발사하자. 오늘은 그 셀카복으로 한번 연습 삼아서 한번 해봅니다. 전문가가 되기 위한 그런 공부를 하겠습니다. 상상하겠습니다.
사학가 겸 작가 겸 판매자 겸 인천 안좋은 유원 겸 동화책 선생님 겸 책을 읽어주는 그 강사 진행자 겸 기타 등등. 여러분들 가난에 대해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알고 있습니까? 정말 뼈저리게 가난하여 정말 아 원하는 것을 월지 갖지 못하는 서러움도 많이 있죠. 하지만 장사하면서 또한 사람과 소통하면서 여러 가지를 배웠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부의 역설 짜잔 책을 보니까 이런 말이 써있어서 저의 과거, 과거의 생각들을 반성하는 그 시간이 되었습니다. 열심히 노력하면 반드시 된다. 이것도 있고 읽어드리겠습니다. 노력은 절대 배제하지 않는다. 이런 말도 있고, 책을 읽어주는 남자 청춘가게, 오늘은 주일입니다. 정말 마음을 편하게 먹고 진정으로 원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마음을 다져봅니다. 열심히 살수록 짜잔 점점 더 힘든 삶을 살아가게 되는 사람들이 있다. 이들 중 대부분은 힘든 시간을 이겨내야만 성공할 수 있다는 제한신념을 가지고 있을 것이다. 이러한 제한신념을 내가 힘든 삶에서 집중하게 만들어 그것에 관련된 것들을 보고 듣고 느끼게 해준다. 그 외의 것들을 차단한다. 그렇게 스스로 스트레스만 받는 것을 만들어준다. 이러한 제한신념은 우리 사회의 명언들 속에서 존재한다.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고생은 사서 한다. 가난한 뇌가 있습니다. 고생은 사서 한다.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 있죠. 고생은 사서 한다. 비 온 뒤에 땅을 굽는다. 비 온 뒤에 땅을 굽는다. 공부하는 고통은 잠깐이고 공부하지 않는 고통은 평생이다. 저도 이런 말 좀 쓰는 편인데 이제 쓰지 않겠습니다. 내가 쉽게 편하게 돈 벌 수 있는 것을 상상하고 아이디어를 창출하겠습니다. 노력은 절대 배제하지 않는다. 또 이런 말 쓰는 사람 있죠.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이런 말들 가난한 사람이 가만 생각해보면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저 또한 많이 썼지만 이제는 쓰지 않고 내가 어려운 것을 생각하고 내가 성공하는 것, 또한 몸짱이 되는 것, 또한 여러 가지 몸 오장육부가 건강해지는 상상을 하면서 그런 몸을 만들고 자연스럽게 내 꿈을 펼치도록 내가 내 스스로 그를 창조하겠습니다. 당신은 삶이 힘들 때마다 이와 같이 말들을 이해를 않는다면 당신은 내는 가난한 뇌라고 보면 된다. 삶이 힘들다는 명제는 기본으로 깔고 살아가기 때문이다. 저도 이런 말을 하고 살았는데 이제는 하지 않겠습니다. 무의식을 가난과 고통이 깔려있으면 돈 버는 기회를 볼 수 없게 된다. 사실 우리 사회 대부분은 사람들은 이러한 프레임에 갇혀서 살아간다. 여러분들 이런 프레임에 갇혀서 살면 안 됩니다. 어렸을 때부터 우리 사회가 그렇게 가르쳤기 때문에 사회는 성공하는 못하는 개개인의 열심히 살아야, 살아야지 돌아간다. 그래서 당신의 머릿속에 가난한 생각들이 심어 당신을 부품화시키고자 한다. 여러분들 그런 뇌에서 탈피하시고 가난한 뇌에서 벗어나십시오. 가난은 정말 서글프지만 이를 통해서 엄청난 부를 거머쥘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을 겁니다. 당신은 가난 뇌에서 벗어나야 한다. 당신은 가난 뇌에서 벗어나야 한다. 당신은 상수로 알고 있던 가난, 노력, 인내, 성공에 대한 관념을 완전히 바꿔야 한다. 그 누구도 당신을 구제하지 않는다. 여러분들, 그 누구도 당신을 삶을 구제하지 않고 오직 구제할 수 있는 사람은 바로 본인 스스로가 될 것입니다. 예속하게도 당신 걱정하는 사람일수록 오히려 당신의 뇌를 더더욱 가난하게 만들 확률이 크다. 성공한 기회는 지금도 우리 주변에 셀 수 없이 존재한다. 다만 그를 보지 못하고 행운의 순간을 만났다고 말한다. 그러나 그것은 행운이 아니다. 그들이 성공을 볼 수 있는 뇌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여러분들, 성공을 볼 수 있는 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도 큰 마음으로 심호흡하면서 한번 달려가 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지금 일 년이 안 돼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 극력한 학원 일 년이 안 돼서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내 몸의 그 이상신호, 내 몸의 또한 부작용, 또 사람들의 그 시선, 그런 것들이 이상하게 더 많이 걸림돌이 되지만 더 기본에 충실하여 달려가 보겠습니다. 힘들고 괴로워도 참고 끝까지 했기 때문도 아니다. 그것은 그들이 성공을 볼 수 있는 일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그들은, 성공한 사람들은 뭐가 다릅니다. 마인드 자체가 뭔가 다릅니다. 확실히 뭔가 다릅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왜 열심히 살아도 성공을 못하는지 한탄한다. 저도 연봉이 한 이억만 넘는 사람들 몇 번, 몇 번 봤는데 확실히 내가 다릅니다. 연봉 이억이면은 한 얼마냐? 한 달에 수입이 한 삼천 될까요? 삼, 육, 구, 이십, 이십오. 아, 삼천도 안 되네. 이, 이천밖에 안 되네. 이천, 이, 사, 육, 팔, 십. 그러니까 연봉이 이억이면은, 어, 많은 것도 아닌데. 예. 그들은 성공을 볼 수 있는 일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근데 뭔가 틀립니다. 저, 제 자리, 자리, 자리를 딱 보고 나서 한 달에 여기는 한 삼백 원 팔 수 있겠다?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어떻게 삼백 원 팔까 했는데 뭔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왜 열심히 살아도 성공을 못하는지 한탄한다. 기회가 없었다고? 하루에 삼백, 하루에 삼백을 매출하면은 한 달이면 삼천 되죠? 아니다, 아니다. 삼, 육, 구, 십. 예, 아무튼 지금은 본인 주변에 널리고, 널려 있다. 가난에서 벗어나면 이렇게 많은 돈벌이들이 도대체 어디에 숨었는지 의아할 정도로 성공할 길을 많이 접하게 된다. 여러분들, 이게 중요합니다. 성공은 방법은 딱 한 가지밖에 없다. 짜잔. 원하는 생각을 하는데 나의 모든 시간과 의지를 쏟는 것이다. 원하는 생각을 하는데 나의 모든 시간과 의지를 생각하는 거다. 나는 이미 돈을 벌었다. 완료형으로. 나는 이미 돈을 벌었다. 나는 이미 일 년에 천억을 벌었다.
천억 이상을 벌게 해준 주님 감사합니다. 또한 고객님들 감사합니다. 나는 이미 성공을 했다고 외치며 우리 뇌는 감정까지 속아 넘어갈 만큼 깊고 진한 상상을 하면 내가 감정까지 속아 넘어갈 만큼 깊고 진한 상상하면 내가 변하기 시작한다. 저 유튜브의 세상, 작가의 세상, 사업가의 세상, 인천 안전요원, 어린이 지킴이, 청년 지킴이, 노인 지킴이 세상, 여러가지 꿈을 펼쳐보겠습니다. 또한 스타 강사의 세상, 아나운서의 세상을 상상하며 그대로 한번 마인드 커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진한 상상을 하면 내가 변하기 시작한다. 변한 뇌는 우리 주변에 있는 수많은 성공의 기회들을 포착할 수 있다. 맞습니다. 성공의 기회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항상 즐거운 마음과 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달려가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분명 이 세상의 주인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 상상하고 마인드 커팅해서 바로 이룰 수 있는 실천 영의 왕이 돼서 정말 멋지게 살아가서 정말 부를 거머쥘 수 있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아자!